지금은 라디오 시대. 지금은 라디오 시대. 지금은 라디오 시대. 지금은 라디오 시대. 다 같이 들어보자. 지라시 4시부터 6시는 채널 고정. 라라라라라라라라. 다 같이 들어보자. 지라시. Let's go.
정선희 문천식의 지금은 라디오 시대 3부 시작됐습니다. 2020년 마지막 월요일에도 행운의 콜센터 열렸는데요. 오늘은요, 올해를 마무리하는 마음으로 모든 분들이 퀴즈를 참여할 수 있는 시간 마련해봤습니다.
네, 오늘 퀴즈 주제는 오늘이 생일인 분들 포함해서 2020년 생일이 있었던 사람들 다 모여라.
<laughs> 예,
다 모이는 거죠. 네, 누구든 참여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2020년에 생일이 없었던 분은 안 계실 거예요.
그렇죠. 며칠 안 남았고요.
생일 축하 못하고 넘어갔던 분들.
올해 특히 뭐 돌잔치, 환갑, 칠순, 저희 아버님 팔순 생일을 맞이했지만 제대로 축하 못 받은 분들 많잖아요.
맞아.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제대로 축하 못 받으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애기들도 마찬가지고.
누구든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라디오에서나마 다 같이 모여서 축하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네, 그 퀴즈 방식은요, 3판 2선승제입니다. 두 문제 먼저 맞추시는 분이 대박 선물 전신 LED 피부관리기 챙겨가게 되고요. 대결에서 저도 참가 선물로 육수 세트 받으시게 됩니다.
네, 그리고 코너 마지막에 100만 원 상당의 상품을 탈 수 있는 대박 타임, 지라시 복권 타임 준비되어 있습니다. 숫자 4자리 찍어서 보내주세요.
어디로 보내실지 참여 방법 알려드립니다. 지금은 라디오 시대 문자번호 샵 8001번입니다. 50원의 정보 이용이 있고요. 긴 문자, 포토 문자는 100원 추가됩니다. 스마트 라디오 미니, 또 스마트폰 미니 어플 무료로 쓰시고요.
지금은 라디오 시대 3, 4부 도움 주시는 분들입니다. 조아제약, 주식회사 스타리온 성철, 원앤원, 휴테크 안마의자,
현대오피스, 로덴푸드, 대성 S라인 보일러, 사단법인 영월 융복합지원센터, 동인비,
국민연료 썬연료, 201 부산국제기계대전, 푸주옥 설렁탕 도가니탕, 아이클타임, 한국광어양식연합회 함께합니다.
금호타이어, 도미나크림, 흑표 흑침대, 환인제약과 함께합니다.
지금은 라디오 시대. 웃음이 묻어나는 편지. 반대 좋아하세요. <laughs>
그럴게요. 제목 엄마는 안 볼란다. 충북 청주시에서 익명을 요청해 주셨습니다.
나이스.
30만 원 상당의 상품 보내드리고요. 1등급 한우 등심 1000g 받게 되는 주간베스트 후보, 그리고 200만 원 상당의 안마의자 받으실 월간베스트 후보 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선희 누님, 천식형님. 저는 작년 직장에서 새로 발령을 받는 바람에 친구 집에 몇 달간 하숙인으로 머물게 됐어요. 친구 방에서 친구는 침대, 저는 바닥 이렇게 지냈는데요. 일을 마치고 고단한 몸을 이끌고 들어와서 눕잖아요.
제 눈 옆으로 먼지 구덩이들과 머리카락이 콜라보해서 굴러다니는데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치웠어요. 그래도 저는 괜찮았습니다. 친구 어머니께서 손님 대하듯 극진히 잘 챙겨주셨거든요.
어머나, 아우, 천식 씨, 아니, 저희 천식군, 아침 일찍 일어났네. 아유, 숙면은 취했나 모르겠어요.
예. 아, <clears throat> 예, 저 편안했습니다.
예.
저, 어머님, 저 말씀 편하게 하십시오.
아, 편하게, 그럴까?
예. 예, 예.
그럼, 어떻게, 아침 식사 좀 잡사. 응, 좀 잡사.
예. 불편한 와중에도 매일 아침 아침상은 물론이고 늦은 저녁에 들어가도 꼭 집밥을 챙겨주셨는데요. 와우. 저도 그런 아주머니가 너무 고마워서 눈치껏 일을 도맡아 했죠. 새벽에 일어나서 현관문 앞에 있는 우유와 요거트를 드리고 식탁도 깨끗이 닦아놓고요. 그러던 어느 날 친구가 산책 나가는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야, 너 어디 가냐? 오는 길에 피자 호빵 3개만.
그래,
예, 아유, 너는 네가 사다 먹지, 왜 친구한테 시키고 그래?
어머님, 저는 괜찮습니다. 예.
제가 다 나간다고 하니까 내가 사달라고 그런 거지.
아, 맞습니다. 예, 저는 진짜 괜찮은데. 예.
아유, 진짜. 네가 하도 먹고 싶다고 노래를 하니까 제가 할 수 없이 나가는 거 아니야. 어디서 배운 거 없이 손님한테 심부름을 시켜? 아유, 좀 네가 나가서 사와.
아! 와, 친구와 친구 어머니 사이에서 저는 진짜 불편했습니다.
아우, 불편해.
잘해주면 잘해줄수록 불편했어요. 너무 고맙고 또 어떻게 갚아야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불편했어요. 그리고 며칠 뒤 친구 어머니께서 외출을 하시면서 말씀하셨죠.
예, 너 오늘 밥값 좀 해라, 아들아. 엄마 1시간쯤 있다 올 거니까 여기 그 화분 좀 다 닦아놔. 어머나, 내 정신 좀 봐. 너, 네가 해. 엄마가 경고했다. 그 네 친구한테 도와달라고 하지 말고 네가.
이렇게 신신당부를 하고 가신 덕분에 친구가 죽을 상을 하고 화분을 닦았는데요. 시원찮게 닦는 거 보니까 아, 제 속이 터질 것 같더라고요. 야, 친구야, 그게 지금 닦는 거야?
어?
아, 여기 흙이 다 묻어있는데?
야, 어차피 이거 흙 다시 묻어. 대강 해.
아, 답답. 야, 걸레 일로 줘봐. 아, 야, 이걸 이렇게 싹싹 해야지. 싹싹, 이렇게.
야, 너 화분에다 밥도 먹을 거냐?
어?
뭐 그렇게 오바야.
그때였습니다. 한 시간 있다가 오신다던 친구 어머니.
너! 내가 일찍 왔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너 친구한테 시키지 말고 네가 하라고 했잖아. 어? 아니, 넌 왜 애가 어머나. 어머나, 화분에 내 얼굴이 비쳐.
어머님, 사실 제가요, 그 고깃집 서빙 알바할 때 접시 너무 잘 닦는다고 주방으로 스카우트 됐었거든요.
어머 세상에, 그랬구나.
<laughs> 예.
아우 세상에. 어머 내 정신 좀 봐. 잠깐 내가 뭐 가지러 온다는 게. 아들, 너 저기 싱크대 그릇 빼서 정리 좀 해놔. 어? 너 친구 시키지 말고 꼭 네가 해. 나 1시간 동안은 절대 집에 안 들어와.
근데요, 어머님 말투가 좀 이상한 겁니다. 1시간 못 들어온다는 말을 왜 그렇게 강조하시는 건지.
나 1시간 후에 올 거야.
아무튼 친구는 대충 물을 휘휘 뿌리더니 그릇을 여기저기 막 쑤셔 넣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답답하니까 제가 했죠. 정확히 1시간 지나고 어머님이 돌아오셨어요.
엄마 왔다. 똑똑똑. 엄마 이제 들어갑니다.
오셨어요?
어머나 세상에 이 그릇들 줄 세운 거 봐. 어머 진짜 너무 좋다. 이거 진짜 너무 완벽해.
친구 어머님이 행복해 하시는 거 보니까 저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주말 아침 친구의 비명에 잠에서 깼는데요. 왜? 무슨 일인데?
엄마 변기 막혔어. 아유 진짜 내가 못 살아. 너 내가 중간중간 한 번씩 내리면서 싸라 그랬어 안 그랬어? 그걸 막히게 해? 우리 집 수압이 약해요. 아유 이걸 사람을 불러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참나.
그때였어요.
아이고 참.
어머님이 저를 힐끗 보시면서 말씀하셨죠.
뚫어본 적 없겠지?
해본 적은 없긴 한데.
아유 됐어 됐어. 아이고 아유 됐어. 아유 친구는 절대 손대지 마. 막히게 한 놈이 뚫어야지 뭐. 야 이거 네가 뚫어. 네 친구 시키지 말고 알겠어? 어? 친구 시키지 마. 네가 해. 네가 뚫어야 해. 엄마가 3번 얘기했어.
그렇게 세 번 네 번 신신당부를 하던 어머님은 서둘러 외투를 입으셨어요.
엄마 외출 얼마나 하면 돼? 아니 한 시간 아니다. 뚫기만 하면 되니까 30분이면 충분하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친구와 함께 변기를 뚫었습니다. 제 손에 뭐가 있긴 있는 건지 친구가 할 땐 안 되던 게 제가 하니까 막 잘 되더라고요. 그 이후로도 친구의 어머니는 외출을 하시면 꼭 전화가 오셨어요.
엄마야, 오늘 베란다에 있는 짐들 다 빼야지. 이거 어수선해서 안 되겠어. 예, 너 네 친구 시키지 말고 네가 직접 들어다 빼. 엄마 한 두어 시간 아니다. 정확하게 2시간 20분 후에 갈 거야. 너 2시간 20분이면 충분하지? 엄마야, 냉장고 청소하는 걸 깜빡했어. 아유, 그거 좀 다 드러내고 그 빈 그릇 다 정리 좀 하고. 친구 시키지 마. 엄마 언제까지 들어가면 돼?
3시간이요, 어머님!
3시간. 아유, 친구 시키지 마. 네가 해. 어?
대충대충 하는 친구와 힘을 합쳐서 열심히 집안일을 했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면 모르는 사람과 함께 사는 게 얼마나 불편하셨겠습니까? 돈 한 푼 안 받고 재워주고 먹여주신 어머님께는 더한 것도 해드릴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머님, 조만간 코로나 좀 괜찮아지면 제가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외출 5시간 하고 돌아오십시오.
이분 착하다.
아니, 어머님이 그 궁극의 맛을 알아버리셨어.
또 잘하니까.
너무 깨끗한 거지. 그 아들 상태 보니까 온전치 않아.
예. 아이고, 이 아들은 장가가도 욕 먹겠다.
에.
그죠?
뭘 닦으면 닦을수록 더러워지는 사람 있잖아요.
아.
근데 친구가 와서 막 각 잡듯이 그 군기 탁 들린 그 요 어떤 깔끔함?
예. 그쵸.
요거 어머님들이 한번 맛보면 이거 헤어나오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니까 성격이 자기 운명을 만드는 것 같아.
예. 그런 것 같아. 그 연애할 때도요, 막 챙겨주고 수발 드는 사람들은요, 남녀 떠나서 계속 그렇게 해주더라고요.
그쵸?
예.
그네 타고 부채질하는 애들은 따로 있어요.
아유, 참. 아, 참 특이한 현상입니다. 1522님, 친구 시키지 말라고 하는 게 더 무섭네요.
이게 무언의 부정적 강조? 이중부정? 뭐 이런 건가?
그러네요.
정수경님. 아, 우리 어머니는 계획이 다 있으셨구나. 친구 시켜! 이거를 친구 시키지 마!
예. 하숙비도 안 받으셨으니까 그 정도는 뭐 또 우리가 서로, 예, 예.
그럼요, 그럼요. 그만큼 또 챙겨주시고.
밥도 다 해주시고 하루 세끼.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분도 나중에 좋은 추억으로 생각하신 거고.
예. 맞아요. 예.
바지런한 아들 있으면 좀 바꾸고 싶다 싶은 분들도 있을 거예요.
예. <laughs>
제가 아는 분도 막내 작가인데 하도 일을 안 하고 집에서 게으름을 피니까 어떤 진짜 내가 정말 바꿨으면 좋겠다는데 김연아 선수가 되게 히트를 치고 있었을 때였어요.
예. 어어어.
아, 진짜 김연아가 내 딸이면 좋겠다.
어.
그럼 김연아 엄마 해. 어? 나 버리고 김연아 엄마 하라고. 그때 어머니가 너는 왜 말을 그렇게 하니 그럴 줄 알았더니 걔네 엄마가 바꿔주겠니?
예.
<laughs> 그러더래요.
<laughs> 그럼. 안 바꿔주지. 예, 세상 무엇과도 안 바꾸지.
바꾸고 싶을 때가 있어요.
예, 그럼요.
엄마들도. 왜 없겠어.
예.
안재욱 씨의 노래 준비했어요. 친구.
웃음이 묻어나는 정선희 문천식의 함께해 지금은 라디오 시대.
지금은 라디오 시대.
네네, 고객님. 대박 선물의 주인공이 되고 싶다고요? 그럼 지금 바로 신청해주세요.
적당한 지식까지 알아가는 지라시 퀴즈쇼. 행운의 콜센터.
콜센터! 2020년 마지막 먼데이를 맞이해서 1년 동안 생일이 있었던 분들과 퀴즈 대결 해보겠습니다.
자, 퀴즈 도전자 두 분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도전자입니다. 생일이 윤년인 2월 29일이라서 3년 동안 생일이 없었다가 올해 생일을 맞이하신 김형주님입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김형주님.
여보세요?
아, 김영준 씨가 아닌 것 같아요. 두 번째 도전자인 것 같아요.
아, 형준 씨 끊겼네요. 예, 두 번째 도전자부터 만날까요, 그러면?
그럼 두 번째 도전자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자, 두 번째 도전자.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본인 소개 살짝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전남 나주에 사는 정지연입니다.
네, 우리 정지아님. 아, 우리가 본의 아니게 두 번째 도전자부터 이렇게 먼저 만나게 됐는데
네네.
<laughs> 그럼요.
이것도 인연이죠, 뭐. 그쵸?
예.
<laughs> 네, 반갑습니다.
<laughs> 우리 지연이님은 네, 반갑습니다.
네,
생일과 관련해서 어떤 사연을 갖고 계세요?
네. 아, 제가 올해 8월이 생일이었어요.
네. 네네.
그런데 이제 8월에 제가 7년 만에 <laughs> 시험관 12번 만에 <laughs>
아, 네. 오! 오!
성공하셨어요?
제가, 네, 아들을 낳았어요.
오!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진짜 너무 벅차다.
네.
축하드려요.
<laughs> 지금도 너무 벅차네요.
아,
정말.
진짜.
네.
어머, 그러면, 네.
그래서 우리 아들이, 제 생일 좀 일찍 8월 6일 날 태어났어요. 제가 8월 18일이 생일이었는데,
<gasps> 어머, 세상에.
네.
어머, 운명이다.
그래가지고 정말 다른 선물이 다 필요 없고,
네.
네.
맞아, 맞아.
<laughs> 그냥 우리 아들 존재 자체가 너무
맞아.
선물이어가지고,
그렇네.
와.
네네, 올해는,
그럼 지현 씨,
아이고.
<laughs> 네.
그럼 아들 지금 한 5개월 된 건가요?
네, 지금 4개월 좀 넘었어요.
4개월. 그럼 생일도 조련해서 보내셨겠네요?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조리원에 또 요번에는 코로나 때문에
네.
맞아요. 사람들 못 오고.
아무도 못 오고 양쪽 부모님들도 다 못 오시고 그래가지고
네.
네.
좀 쓸쓸하게 보내긴 했는데 <laughs> 전혀 쓸쓸하지 않았다는 거.
아, 아유, 그럼 어때요, 우리? 맞아요.
<laughs> 네네.
다행히도 또 미역국은 원 없이 드셨으니까.
네.
<laughs> 아, 그리고 그토록 기다렸던 아가가 축복처럼 왔으니까 뭘 바래,
<laughs> 네.
맞아요.
그죠?
그러니까요.
아들 지금 보면 볼수록 막 미치겠죠?
<laughs> 네.
이뻐가지고.
너무너무 예쁘고요.
아유, 진짜 지현 씨 고생 많이 하셨어요.
<laughs> 너무 사랑스러워.
저도 이제 이런 이야기 많이 듣다 보니까 얼마나 여자분이 힘든지 알거든요.
네.
맞아, 진짜.
네, 맞아요. 정말.
아유, 고생하셨어요.
네, 아유.
엄마가 되려고 이렇게 노력하고 준비한 거 알고 우리 아드님이 아주 말 잘 듣고 건강하게 잘 클 거예요.
네. <laughs>
아, 네, 기쁜 소식 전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첫 번째 출연자를 드디어 이제 연결이 됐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네.
자, 첫 번째 그분 다시 모셔볼게요.
네.
생일이 윤년인 2월 29일이시라고요.
네네.
예.
김영주님.
네, 안녕하세요. 전라도 광주에 사는 4년에 한 번씩 생일이 돌아오는 김형준입니다.
<laughs> 4년에 한 번, 어떡해.
아, 형준 씨.
네.
우선 반갑고요. 그럼 생일이 2월 29일이니까 4년에 한 번 와요, 진짜?
네네, 4년에 한 번씩이죠.
와, 아이고야.
개기월식이세요, 개기월식. 아니, 그래도 뭐 양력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엎어치고 맺혀가지고 사람들이 <laughs> 1년에 한 번씩은 <laughs> 생일상 받던데 너무 정직하신 거 아니에요, 우리 형주님?
근데 이게 하긴 하는데요.
네.
28일이 생일인지 3월 1일이 생일인지 제 생일은 29일인데 이
<laughs>
그러게요.
날짜의 정체성이 없어진 것 같아요.
아, 그렇네. 진짜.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일주일을 통으로 그냥 세레머니를 해야 돼.
그래, 맞아요.
예. 맞아, 맞아. 아, 오늘 어차피 전화 연결됐는데 그냥 오늘 생일처럼 좋은 소식 기다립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두 분, 도전자 두 분 인사 나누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두 분 이제 구호도 정하셔야 되는데, 김형준 씨, 구호 뭘로 할까요?
<laughs>
저는 생일로 하겠습니다.
생일.
생일, 네.
우리 지연 씨는요?
네, 저는 우리 귀한 아들 이름으로 시원하겠습니다.
아, 시원. 아유, 이름
네네.
시원, 아유, 이름도 좋다, 시원이.
이쁘다. 네.
예.
구호 연습해 볼게요. 하나, 둘, 셋과 함께 구호 크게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생일!
오, 박빙이에요, 박빙.
오, 예.
자, 문제 들으시다가 정답 아시는 분 먼저 구호 외쳐주시면 되고요. 첫 번째 문제는 OX 퀴즈입니다.
한 사람의 장수를 빌 때 천수를 누리세요, 백수 누리세요 라는 말을 하는데요. 천수는 하늘에서 준 수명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백수는 99세를 뜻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생일!
자, 생일.
네, 생일 김영준 씨가 빨랐습니다. 정답은 X.
X요, X요.
자, 기회 정지현 씨에게 넘어갑니다.
아니었습니다. 네.
오입니다.
네, O.
O.
정답입니다. OX에서 또 X로 틀려주셔가지고 <laughs> 가져가셨어요, 그냥.
예.
예, 1대 0으로 우리 지현 씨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문제.
예. 잘 쓸어 담으셨어요.
<laughs> 제가 드릴게요.
네. 네.
우리나라 위인 중에 생일이 기념일로 지정된 인물은 세종대왕과 이분 단 둘뿐인데요. 세종대왕의 생일인 5월 15일은 스승의 날로 지정되어 있지만 위인 자체를 기념하는 것은 이분이 유일합니다. 조선시대 장군으로 임진왜란에서 승리를 거두어 충무공...
생일!
자, 생일.
네, 생일 김영준 씨
이순신 장군이요.
정답입니다. 자, 이렇게 1대1로 동점이시고요.
예. 예.
충무공이라는 시호를 받은 이분은 이순신 장군이었습니다.
예, 4월 28일이라고요.
네, 똑같이 한 문제씩 가져가면서 이제 이 문제로 선물 주인공이 결정되겠는데요.
네.
자, 3단계 퀴즈 나갑니다.
전통적 돌잡이 용품은 지금의 돌잡이 용품과 조금 달랐는데요. 마패는 관직, 활과 화살은 용맹한 성격, 명주실은 장수와 건강, 오방색지는 다재다능한 손재주, 그리고 이 열매는 자손의 번창을 바라며 돌잡이 상에 올렸습니다. 익기 전에는 표면이 푸르고 익으면 적갈색으로.
생일!
자, 시원이 빨랐어요.
네, 시원.
대추요.
네?
네?
대추, 대추.
대추.
대추 정답입니다. 우후. 나 정지현 씨가 2대1로 승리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김영준님. 아, 너무 잘하셨는데 안타깝게도
네.
<laughs>
저희가 육수 세트 선물로 보내드릴 수 있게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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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정지현 씨는 전신 LED 피부관리기!
예! 자, 누구와 함께 이 영광을 나누시겠습니까?
아, 지금 옆에서 우유 먹고 있는 우리 시원이랑 <laughs> 애기 돌봐주고 있는 저희 엄마랑 신랑이랑 같이 나누고 싶어요.
시원이. 아하. 자, 2020 진짜 많이 힘들었지만 우리 정지현 씨 가족들에겐 그동안 힘든 거 다 보상받을 만한 충분한 결실이 생겼네요.
예. 네. 맞아요. 네.
그렇죠?
아, 지현 씨 웃음소리에서 행복이 느껴져서 너무 좋아요.
<laughs> 맞아, 맞아. 네. 덩달아 우리도
감사합니다.
네.
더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오. 자, 지현 씨 저희가 선물 보내드릴게요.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퀴즈 도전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청취자 퀴즈 준비했습니다.
생일 축하곡 Happy Birthday to You가 올림픽 경기장에 울려 퍼진 적이 있는데요. 2006년 베이징 올림픽 기간 중 이 선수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육상 남자 100m, 200m 세계 기록을 가졌으며 번개같이 빠르다고 해서 라이트닝 볼트라는 별명을 가진 이 선수는 누구일까요?
보기 준비했습니다. 1번 너트와 볼트, 2번 우사인 볼트, 3번 56만 볼트.
와, 다 죽었네? <laughs> 자, <laughs> 아이고, 이 정도면 뭐.
여기 뭘 또 죽여요, 죽이기는. 예. 예, 세죠. 예.
예, 정답 아시는 분들 문자 보내주시고요. 샵 8001번, 짧은 글 50원, 긴 글 100원이고요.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
정답자 10분 뽑아서 모바일 커피 교환권 문자로 뿅 보내드릴게요. 자, 문자 기다리는 동안 노래 듣죠.
네. 얼추 정답 문 앞에 있어요. 예, 뭐 브라운 아이드 걸스입니다. 올림픽에서 생일 축하송을 들었던 육상 선수의 이름을 묻는 문제였죠.
예.
정답은 우사인 볼트입니다.
최부영님, 2번 우사인 볼트 맞추시면서 우리 시대 진짜 빨랐던 분이죠.
그렇죠.
지금도 세계 기록 안 깨지고 있습니다.
네.
예.
7868님, 우사인 볼트. 저도 윤달이 생일이라서 올해 58년 만에 오리지널 생일을 했네요. 네?
예?
예?
<laughs> 이런 게 있어요.
예?
예. 두 분 포함 총 10분께 모바일 커피 교환권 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여러분이 그토록 기다리셨던 지라시 복권 타임! 지라시 복권! 100만 원 상당의 선물을 받아갈 행운의 주인공 2명!
어디 있죠?
어딨죠? 지난주에 행운의 주인공이 안 나왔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까지 총 2분께 대박 선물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게 그 평소에 입술에 침을 묻혀서 이제 대본을 넘기던 버릇이 있는데 마스크를 쓰니까 마스크에다 손을 갖다 붙여도 안 돼.
<laughs> 나 봤어. 계속, 계속 집게 손가락을 계속 마스크에다가 갖다 대고.
이게 안 돼. <laughs> 안 넘어가.
나 봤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 어쨌든 여러분이 보내주신 숫자 4자리와 문천식 씨가 뽑은 숫자 공 4개가 일치하기만 하면 100만 원 상당의 상품을 드린다는 거죠.
자, 예. 네, 숫자는 어떻게 보내느냐고요? 복권 번호 고르듯이 네 자리 번호를 보내주시면 끝납니다. 아, 뭐 오늘 생일 퀴즈 했으니까 생년월일도 괜찮고요. 뭐 결혼기념일, 부모님, 남편 생일 다 좋아요.
네, 여러분께 의미 있는 숫자도 좋고요. 그냥 무작위로 생각나는 거 아무거나 4개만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네.
미니 말고 문자로 보내주셔야 정확한 집결 가능하고요. 샵 8001번, 열려 있습니다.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포토 문자 100원이 들고요. 문자 기다리는 동안 노래 준비했어요.
네, 자전거 탄 풍경입니다.
그대와 함께라면.
그대 태어난 바로 오늘 세상에서 제일 기쁜 날.
자, 이제 숫자 마감하겠습니다. 당첨자가 여러분 나오시면 가장 처음 보내주신 분께 전화 드릴게요. 행운번호 추첨 시작합니다. 김성호 추첨기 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팽식인데요. 올해 마지막 추첨이에요.
오랜만이에요. 팽식이 오랜만.
네, 1000짜리 들어갈게요. 1000짜리는요? 2!
2번,
100짜리 들어갈게요. 아이, 왜 이렇게 안 나와? 8번이요.
8번.
10짜리 들어갈게요.
팽식이 짜증이 늘었네.
5번!
5번.
마지막 1짜리 들어갑니다. 정선희 씨, 꼭 탈모 고치시고요.
자이씨. <laughs> 진짜.
자, 9번!
아우, 자식. 9번. 2859. 아, 내가 그거를
아, 팽씨가 또 예의 있게 또 매너 있게 또 응원해주네요.
오픈하는 게 아니었어.
탈모 치료하라고 또 응원해주네요.
원형 탈모 오픈하는 게 아니었어. 이거 이제 또 1월 한 달 동안 놀리겠지?
아, 안 그래요.
머리 날 때까지.
좋아지는 것에 대해서 있어요?
0716님, 2859 적어주셨어요.
우와!
지금 전화 연결하고 있고요.
좋아요. 네. 행복해서 진짜 정선희 씨가
연결됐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난 몰라.
<laughs> 자, 번호 확인 들어갑니다. 0716님.
잠깐만요. 아, 안녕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나 몰라.
저기 전화가 좀 울리는, 계속, 하고 계셔가지고 차고 들어갈 틈을 못 찾았어요.
아, 예.
번호가 몇 번이세요? 보내주신 번호가?
2859.
축하드립니다!
Congrats!
감사합니다.
소리 질러!
아,
우후! 아, 우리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야, 저희 이 데시벨 굉장히 좋아해요.
예, 예.
너무 감사합니다.
아, 어디에 누구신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울산에요.
네.
울산에 있는 박미자입니다.
박미자님,
네.
예.
박미자님께 어떤 의미가 있는 숫자인가요? 2859가?
우리 작은 딸내미 전화번호예요.
아, 작은 딸내미 전화번호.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laughs>
미자 누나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말.
네.
그럼 이 기쁨을 작은 딸내미와 함께?
예, 작은 딸, 큰 딸 같이 하겠습니다.
아싸!
네.
<laughs> 자, 저희가 100만 원 상당의 상품 빨리
<laughs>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우, 정말 같이 뭔가 에너지 음료를 먹은 것 같은 자양강장의 느낌.
와. 저까지 기분 좋아지네요.
지금 문제, 이게 통화하자마자, 이렇게 출발하잖아.
<laughs> 울산의 우리 미자 누나였습니다. <laughs> 예.
<laughs> 미자 언니. 자, 두 번째 행운의 주인공. 오늘 2월 된 상품 때문에 한 분 더 추첨하잖아요.
아, 한 번 더해요?
네.
짱이야.
자, 팽식이 한 번 더 해줘요.
네, 한 번 더 할게요.
돌려주세요.
자, 1000자리부터 들어갑니다. 기대하시고요. 아뇨! 자, 1000짜리입니다. 9번.
9번,
예, 100짜리 들어갈게요. 아이짜! 7번.
7번,
예, 이번 10짜리인데요. 아이짜! 6번.
6번.
신이 난다, 신이 나. 마지막 1짜리입니다. 아뇨!
자, 976 7번.
7.
우와, 9767. 오늘의 두 번째 행운의 주인공입니다. 계실까요? 아, 안 계세요. 팽식이 한 번 더 돌려주세요.
한 번 더 할게요. 1000짜리요. 아짜! 잡았어요. 7번.
7번,
100짜리입니다. 아짜! 6번.
6번,
10짜리예요. 아짜! 0번.
0번,
마지막 1짜리입니다. 꼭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8번.
8번, 7608. 자, 계실까요? 아, 안 계세요. 자, 라스트 한 번. 오늘 팽식이 정말 바쁘겠다.
너무 부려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1000짜리입니다.
<laughs> 오늘 팽식이 10,000원 더 줄게.
아니요. 참치 좀 사줘요, 참치. 자, 7번이요.
알았어. 7번,
100짜리입니다. 아뇨. 8번.
8번,
10짜리입니다. 아자! 아, 8번.
8번.
마지막 1짜리입니다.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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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1번.
1번, 7881.
예!
3350님, 7881 적어주셨어요.
야, 가까스로.
오, 다행이다. 연습해야지.
자, 전화기, 드디어.
됐습니다. 여보세요?
네네.
아, 반갑습니다. 3350님.
네, 지라시 만세!
아, 지라시 만세! 우리 3350님도 만세!
<laughs> 지라시 만세!
몇 번 적어주셨어요?
만만세!
<laughs> 숫자 몇 번 적어주셨어요? 3350님?
788 하나요.
7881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만세!
만세!
<laughs>
네, 지라시 만세!
네.
어디 사는 누구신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노원구 월계동의 이정우고요. 네, 우.
이정훈님, 네네.
이정우 씨요.
네. 그리고 78은
어머님. 네.
네.
우리 큰아들 생년이고, 8 하나는 우리 작은 아들 태어난 그 해예요.
네. 아,
81년, 82년생.
와, 78년생 아들하고 81년생 아들.
네네.
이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오늘 아주 작은 딸 아들들.
<laughs> 우리 부자예요. 삼부자.
네, 네.
남편이랑.
삼부자.
네네.
네, 아유, 훌륭해요.
오늘 아주 자녀분들이 효도하는 날이네요.
진짜.
예.
맞아요.
<laughs> 아, 정말 너무 기쁘실 것 같은데 저희가 100만 원 상당의 상품 준비했습니다.
<laughs>
우리 3550님, 이 기쁨을 누구와 함께?
네. 여기 남편도 있고 아들도 있고 그래요.
아, 진짜요? 가족이 함께 모여 계시는구나.
네.
네네네.
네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머님.
지라시 만세.
만세!
<laughs> 만세!
어머님도 만세!
<laughs> 아니, 2020년 마무리를 아주 화끈하게 잘 하신 것 같아서 저희도 뿌듯하네요.
<laughs> 그러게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광고 듣고 할까요?
예.
광고 만세!
오늘 제가 생일 주제로 얘기를 해봤잖아요.
네.
1891님, 이틀 뒤 30일이 생일입니다.
진짜요?
자축하면서 지라시 3번 더 축하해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우후.
<laughs>
아, 4041님, 9월 7일이 환갑이었는데요. 아무한테도 전화 한 통 못 받고 혼자 쓸쓸히 보냈네요.
진짜요? 그러시면 안 되죠.
네. 네, 저희가 축하드립니다!
아유. 네, 이미 지났지만 그래도 내일이 9월 7일인 것처럼 축하를 격하게 드립니다.
네. 네.
7158님, 4월 12일 첫 손녀 생일이었습니다. 올해 코로나 때문에 할아버지가 미안해 라고 해주셨네요.
<laughs> 아이고.
<laughs> 아니, 근데 다들 진짜 똑같은 사연인 것 같아요. 생일 축하하러 가지 못하고 받지 못하고 약간 그런 느낌.
진짜. 맞아요.
예.
7806님, 60평생 혼자서 생일 맞이하긴 처음입니다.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요. 슬픈 생일이 기쁜 생일이 되도록 선희 씨, 천식 씨가 도와주세요.
축하합니다.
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7806님 생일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딴따단따단딴딴. 잘한다. <laughs> 아이고.
아, 진짜 어떻게 해서라도 즐겨야 돼요. 어떻게 해서라도 웃으셔야 되고요.
그럼요. 저희가 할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럼요. 우리 모두 함께 많이 웃는 그런 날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예. 그렇죠. 올해가 며칠 안 남았는데 올해뿐 아니라 내년에도 그죠?
내년에도. 네. 네, 그럼요.
예.
웃음이 묻어나는 편지 아주 일발장전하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렇습니다. 예.
<laughs> 생일 선물로 지금 소개되신 분들께 커피 모바일 쿠폰 보내드립니다. 다들 축하드리고요.
네. 작은 거지만 크게 받아주시고요. <laughs>
<laughs> 우리 그런 거 잘해.
그럼요.
그렇지만 내년엔 선물도 클 거예요.
맞습니다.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내일 4시 5분에 돌아올게요.
<laughs> 고맙습니다.